이번 영상의 제목은 워킹과 드라이빙 손님이라고 정했습니다. 걸어와서 먹는 손님들을 상대하는 식당이 있고요. 차를 타야지만 먹으러 올 수 있는, 먹으러 갈 수 있는 그런 손님을 상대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그건 당연히 입지의 차이겠죠. 입지. 도심이라면 걸어서 갈 것이고요. 외곽이라면 차가 없으면 못 갈 테니까 반드시 차를 이용해야 되겠죠. 시식 때 준비한 칼국수는 이게 이제 2인분 양이에요. 2인분. 그래서 사실은 이 그릇은 3, 4인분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인데 거기에 2인분을 담다 보니까 이제 좀 없어 보이네요. 하지만 이 그릇이 굉장히 크다는 거, 여러분들 해물 칼국수 드시러 가셨을 때 세수대야만한 그런 그릇 주잖아요. 이제 그 그릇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완전히 끓여서 나온 거니까 데워서 먹을 이유도 없고요. 그냥 이 음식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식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음식을 이렇게 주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담양 이 안쪽까지 걸어서 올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걸어서 갈 수가 없어요. 도로에 차가 쌩쌩 달리는데 어떻게 걸어서 가나요? 무서워서. 그렇다고 근방에 마을이 있지도 않아요. 마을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올 사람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시간을 내서 일부러 찾아와야지만 먹을 수 있는 그런 손님들만 앞으로 받게 됩니다. 그럼 그 손님들은 이미 시간을 많이 내고 왔어요. 오래 시간이 걸려서 왔는데 5분, 10분 만에 후딱 먹고 가서야 그 손님의 만족도가 좋아질까요? 기름값 버리면서 왔는데 5분, 10분 만에 후다닥 먹고 가면 그 손님이 좋아하시겠냐고요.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걸어온 사람들은 걸어와서 빨리 또 걸어가야죠. 시간을 지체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끓여 먹게 하는 방식보다는 주방에서 확 끓여갖고 후딱 먹고 가게 하는 그런 방식이 좋은 거고요. 그렇지 않은 입지라고 생각할 때는, 판단될 때는 조금이라도 더 오래 먹을 수 있게끔 식당이 배려해주고 장치해주는 거죠.
그렇게 파는 방식도 내 음식을 어떤 그릇에 어떤 조리법으로 만들어서 내줄 것이냐, 이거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또 이어서 가볼까요? 제목이 세상 큰 앞대접이네요. 요건 좀 전에 사진이고요. 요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1인분 대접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중면기예요. 이중면기. 가볍습니다. 이쁘고요. 이 그릇이 사실은 원래 짬뽕집을 하려고 사둔 그릇이었어요. 짬뽕 1인분씩 팔잖아요. 1인분씩 담아줘야 되기 때문에 짬뽕 면기로 사둔 그릇인데 짬뽕을 만들다가 칼국수로 바꿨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는 여러분이 짐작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새우 칼국수를 할 거고요. 새우 칼국수는 1인분씩 내주지 않고요. 2인분 혹은 3인분 이렇게만 만들어서 내줄 거예요. 그러니까 1인분 그릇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저 그릇은 반품을 해야 되겠죠? 아직 쓰지 않은 그릇이 많으니까 반품을 하면 간단합니다. 만약에 썼다면 뭐 내가 안 쓸 거니까 필요한 식당한테 나눠줘야 될 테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시식을 하는데 요 그릇 때문에 이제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눈치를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렇지 않게 말을 해줬어요. 야, 그냥 그걸 앞대접으로 써. 다른 칼국수 집은 앞접시라고 우리 여러분도 흔히 보잖아요. 손바닥보다 조금 크거나 손바닥만한 접시를 주죠. 2, 3인분 칼국수를 덜어서 먹으라고. 덜어먹는 용도예요. 덜어먹는 용도. 왜냐면 젓가락 함부로 댈 수는 없잖아요. 여럿이 먹는 음식인데. 근데 세상에 이 그릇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릇을 이걸 앞접시라고 주는 거죠. 메뉴판에는 앞대접이라고 쓰는 거고요. 앞대접이 커서 놀라지 마세요. 이런 멘트도 날려볼 수 있는 겁니다. 당연히 앞접시가 크니까 상은 어떨까요? 칼국수 하나에 앞접시 4개만 있어도 상은 꽉 차게 됩니다. 손님이 볼 때는 재미난 거예요. 야, 앞접시가 이렇게 커버리니까, 허벌나게 커버리니까 상이 꽉 찬다, 야. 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멘트도 적을 거예요. 깨작거리는 앞접시가 아니라 큰 앞대접을 내어드립니다. 한 그릇씩 제대로 떠드시면 맛도 훨씬 맛있을 거예요. 조금씩 덜어먹는 것보다 한꺼번에 푹 떠서 덜어먹는 게 당연히 더 맛있겠죠. 이렇게 컨설팅은 갖고 있는 재료를 교체하거나 버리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걸 생각의 발상을 바꿔서 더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로 만들어 주는 것. 이것도 컨설팅 기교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뭐 이런 것들은 어떤 공식에 의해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순발력이죠, 순발력. 이 그릇을 보니까 아, 이게 지금 많단 말이지. 짬뽕집을 하겠다고 미리 잔뜩 사둔 그릇. 야, 이거 처치 곤란일 텐데. 물론 안 쓴 거는 반품을 하면 된다지만, 아, 반품하는 것보다 그냥 이걸로 활용해서 더 멋진 이야기거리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뭐 그 자리에서 바로 생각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요 대접이, 양푼이 이게 이제 앞접시로 나가는 그런 칼국수집을 만난다면, 아, 이 집이 그 영상에서 봤던 그 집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상입니다.